조성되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한국인은 태국인을 개 돼지로 본다는 등 과격한 비난까지 쏟아져 나오는 상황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태국 사람들을 무시해 환영받지 못하는 나라에 왜 가니? 한국에 가겠다고 했을 때 제 친구들은 대다수 말렸습니다. 물론 한국이 아시아에서 매우 잘 사는 나라이고 한국에 가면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알았지만 막상 가기는 어려웠으니까요. 합법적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은 너무 소수였기에 꿈 같은 일이었습니다. 저는 태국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짠타나입니다. 저희 집은 어릴 때부터 농사를 지으며 어렵게 살았습니다. 마을은 아주 평화롭고 조용했지만 삶은 늘 팍팍했습니다. 아버지는 땅을 갈며 하루하루 힘겹게 일하셨고 어머니는 집안일과 함께 마을 시장에서 작은 가게를 운영하셨습니다. 저희 가족은 가난했지만 서로에게 의지하며 살았기에 항상 웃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희의 현실은 결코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건강은 점점 나빠졌고 어머니도 나이가 들어 더 이상 일을 하실 수 없었습니다. 제가 가정을 지켜야 한다는 책임감이 점점 더 커졌습니다. 저의 유일한 희망은 더 나은 삶을 저희 가족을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제게 들려온 이야기가 바로 코리안 드림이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 가서 일하면 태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는 소문이 저희 마을에 퍼졌습니다. 저는 그 이야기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제가 한국에 가서 열심히 일한다면 가족을 돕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 친구가 한국에 가는 방법을 알려줄 브로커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브로커는 돈을 주면 한국에 안전하게 입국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도착 후에 일자리를 구해준다고 했습니다. 물론 큰 돈이 들었지만 저는 모든 것을 걸기로 결심했습니다. 10만 바트, 한국 돈으로 360만 원 정도인 큰 돈을 지불하는데 정말 큰 결심이 필요했습니다. 부모님을 설득하는 것은 어려웠지만 저는 그들을 돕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드렸습니다. 마침내 저는 그 브로커와 연락을 했고 적지 않은 돈을 그에게 넘겼습니다. 브로커는 저에게 제주도로 가는 비행기를 타라고 했습니다. 제주도는 비자 없이도 들어갈 수 있고 한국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믿고 비행기 표를 손에 쥐었습니다. 출발 날이 다가오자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의 걱정스러운 얼굴이 떠오르면서도 가족을 위해 이 결정을 해야 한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로 가는 길은 생각보다 순조로웠습니다. 제 옆에는 저와 같은 꿈을 가진 많은 태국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저 같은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정말 여행을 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저같이 코리안 드림을 꿈꾸는 이들에게는 희망을 품고 있었기에 서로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습니다. 제주도에 도착했을 때 제 심장은 마치 터질 듯 뛰고 있었습니다. 입국 심사를 받을 때는 손이 떨렸습니다. 브로커는 입국 심사에서 별 문제 없을 거라 했지만 제게는 그 순간이 너무도 두려웠습니다. 다행히 저는 무사히 통과할 수 있었고 마침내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브로커는 저를 도와주겠다고 했지만 제게 주어진 일자리는 너무도 힘들고 위험한 것이었습니다. 낮에는 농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공장에서 또 다른 일을 해야 했습니다. 잠잘 시간도 부족했지만 저는 가족을 생각하며 버텨냈습니다. 그러나 점점 더 어려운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일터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았고 함께 일하던 몇몇 사람들은 체포되어 강제 송환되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는 과연 이곳에서 꿈을 이룰 수 있을까? 아니면 이 모든 것이 잘못된 선택이었을까 하는 생각에 밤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공장에서 일하던 중 큰 사고가 있었습니다. 기계에 팔이 끼일 뻔한 상황에서 간신히 빠져나왔지만 그때의 충격으로 며칠 동안 일을 할 수 없었습니다. 제 몸이 이렇게 약해진 상태에서 계속 일을 할 수 있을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이대로 포기해야 할까 생각도 들었지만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가족을 위한 책임감이 저를 잡아주었습니다. 가족을 생각하니 다시 힘을 내야 했습니다. 몸이 회복되자마자 다시 일을 시작했고 돈을 조금씩 모아 가족에게 송금했습니다. 그 돈은 한국에서는 크지 않았지만 저희 가족에게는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은 여전히 힘들고 외로웠습니다. 낯선 땅에서 혼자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매일매일 실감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포기하지 않았고 가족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견뎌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해가 뜨기 전에 공장으로 향했습니다. 익숙해진 길이었지만 발걸음은 여전히 무거웠습니다. 일은 힘들었고 동료들 대부분은 저처럼 외국에서 온 이주 노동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위로가 되었지만 그마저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제가 불법 체류자 신분으로 한국에서 일하던 어느 날 평소와 다름없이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공장 안이 소란스러워지더니 다른 동료들이 하나둘씩 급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몇몇이 다급하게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단속이야. 출입국 단속이 왔어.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불법 체류자인 제게 이런 순간이 올까봐 늘 두려워했지만 막상 그 순간이 닥치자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판단할 시간도 없이 저도 다른 동료들을 따라 몸을 숨기려 했습니다. 공장 뒤쪽에 작은 창고가 있었고 저는 몇몇 동료들과 함께 그곳으로 몸을 피했습니다. 창고 안은 어둡고 먼지투성이었지만 숨죽여야 하는 저희에게는 그곳이 유일한 피난처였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이고 문 밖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발걸음 소리와 함께 단속반이 공장 안을 수색하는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저는 숨을 멈춘 채 떨리는 손으로 입을 막았습니다. 누군가 문을 열고 들어오면 저희는 모두 잡히고 말 것입니다. 그 순간 가족들이 떠올랐습니다. 태국에 있는 부모님이 생각났고 제 손으로 보낸 돈으로 조금씩 나아지던 삶이 이 단속 하나로 모두 무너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알 수 없었지만 마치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다행히도 단속반은 창고까지 오지 않았고 조금씩 멀어지는 발걸음 소리에 긴장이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는 두려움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언제 또다시 이런 일이 닥칠지 모른다는 생각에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단속이 끝났다는 신호가 나오고 나서야 저희는 조심스럽게 창고 문을 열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모두의 얼굴이 창백했고 서로를 안도 섞인 눈빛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운이 좋았지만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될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로 불안한 마음을 떨칠 수 없었고 더 이상 이곳에서 안전하게 지낼 수 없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날 이후 저에게 두려움과 함께 더 나은 삶을 위해 이곳에 왔지만 하루하루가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불안 속에서 살고 있다는 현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했습니다. 또 시간이 지나 그날도 다른 날과 다름없이 일터로 들어갔습니다. 기계의 소음이 가득한 공장에서 저는 기계를 조작하며 정신없이 일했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기계가 고장을 일으켰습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저는 당황했고 순간적으로 손이 미끄러져 기계에 팔이 끼일 뻔했습니다. 다행히 큰 사고로 이어지지는 않았지만 저의 손목은 심하게 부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부상을 입은 상태에서도 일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이곳에서 일하지 않으면 생계를 이어갈 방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손목의 통증은 점점 심해졌고 결국 며칠간 일을 쉬어야만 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저는 절망에 빠졌습니다. 손목은 잘 낫지 않았고 앞으로 일을 계속할 수 있을지 걱정되었습니다. 며칠 후 손목이 조금 나아진 저는 다시 공장으로 출근했습니다. 일터에서 만난 동료들은 제가 일을 쉬는 동안 아무도 연락을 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외로웠지만 그들에게 섭섭한 마음을 표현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때 저를 유심히 지켜보던 한국인 동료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김현수였습니다. 현수 씨는 조용한 성격이었지만 누구보다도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으로 유명했습니다. 현수 씨는 그날 일을 마친 후 저에게 다가와 조용히 물었습니다. 짠타나 씨, 손목은 괜찮아요? 제가 보기엔 아직 많이 아파 보이는데요. 저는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저를 걱정하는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묻지 않았지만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저를 계속 신경 쓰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퇴근 후 그는 저를 식당으로 초대했습니다. 그 작은 식당에서 저와 현수 씨는 처음으로 제대로 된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는 제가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 조심스럽게 물었고 저는 조금씩 마음을 열어 제 상황을 이야기했습니다. 저의 손목 부상, 고향에 있는 가족들, 그리고 이곳에서 살아남기 위해 매일 겪는 고된 일들에 대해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현수 씨는 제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었고 제게 도움을 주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그 제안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저를 왜 돕고 싶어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불쌍해서 갖는 동정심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현수 씨는 진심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예전에 어려움을 겪었던 시절에 도움을 받았던 경험이 있었고 지금은 그 은혜를 갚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날 이후 현수 씨는 저를 위해 여러 가지 도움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저에게 병원을 소개해 주었고 저의 손목 부상을 치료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현수 씨가 저에게 소개해 준 새 일자리였습니다. 그 일자리는 지금보다 덜 위험하고 더 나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또한 현수 씨는 제가 한국에서 합법적으로 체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주었습니다. 현수 씨 덕분에 저는 처음으로 희망을 느꼈습니다. 그는 저에게 단순한 도움을 준 것 이상으로 새로운 삶의 기회를 열어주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저는 그가 소개해준 새 일터에서 점점 더 안정적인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비록 여전히 고된 일은 많았지만 이제는 가족에게 더 많은 돈을 보낼 수 있었고 저 자신도 조금 더 여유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저와 현수 씨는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는 제가 이곳에서 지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조언을 아끼지 않았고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 데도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현수 씨의 친절함과 배려는 제가 이곳에서 느끼는 외로움을 덜어주었습니다. 어느 날 현수 씨는 제게 말했습니다. 짠타나 씨, 한국에 온 걸 후회하지 않길 바래요. 여기에 힘든 일도 많겠지만 당신은 충분히 잘 해내고 있어요. 그 말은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이 결코 쉽지 않았지만 현수 씨 덕분에 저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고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의 도움은 단순히 물질적인 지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포기하지 않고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한 진정한 따뜻함이었습니다. 그의 도움 덕분에 저는 한국에서의 생활을 조금씩 안정시키며 꿈을 이룰 수 있는 길을 찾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를 만나게 된 것이 정말로 행운이라고 생각하며 언제나 감사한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은 여전히 도전의 연속이지만 이제 저는 혼자가 아닙니다. 현수 씨와 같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며 저는 조금씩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언젠가 고향으로 돌아가면 이 모든 이야기를 가족들에게 들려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저는 가족에게 당당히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코리안 드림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고 여러분 덕분에 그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현수 씨가 소개해준 곳은 규모가 작고 가족 같은 분위기였으며 무엇보다 위험하지 않은 작업 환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장님은 현수 씨가 믿을 만한 사람이라며 저에게도 따뜻한 미소를 지어주셨습니다. 사장님은 저의 이야기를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는 차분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일하게 되면 힘든 일은 없을 거예요. 우리 공장은 작은 가족 같은 곳입니다. 중요한 것은 건강을 잘 챙기면서 오래 일할 수 있는 환경이니까요. 저는 그 말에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동안 겪었던 힘든 일들이 떠오르며 이제는 정말로 안정적인 일자리를 찾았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새로운 공장은 이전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일의 강도는 낮았고 사장님과 동료들은 모두 친절했습니다. 무엇보다도 현수 씨의 소개 덕분에 제가 여기서 일하게 된 것에 대해 동료들이 저를 가족처럼 받아주었습니다. 처음 몇 주 동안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렸지만 점차 익숙해졌고 일도 잘 해낼 수 있었습니다. 사장님은 제가 일을 잘 마칠 때마다 격려해 주셨고 조금씩 더 많은 일을 맡길 수 있는 신뢰를 주셨습니다. 동료들과도 점점 더 가까워지면서 저는 이곳에서 진정한 의미의 안정을 찾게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곳에서 저는 더 이상 매일 두려움에 떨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매일이 고통스럽고 힘든 시간이었던 이전의 공장과는 달리 이제는 하루하루가 조금 더 밝고 희망찬 느낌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비로소 이곳에서 오래도록 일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사장님은 제게 한국에서 합법적으로 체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 조언을 주셨고 서류 작업을 도와주기까지 하셨습니다. 이제는 비록 작은 한 걸음이지만 저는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 안정적인 일자리는 제게 단순한 일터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현수 씨의 도움과 사장님의 배려 덕분에 저는 다시 한번 제 인생을 시작할 수 있었고 앞으로도 가족을 위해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의 생활이 더 이상 고통스럽기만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안정적인 일자리와 새로운 사람들의 도움으로 인해 한국에서의 삶이 조금씩 더 나아지고 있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제가 찾은 안정을 바탕으로 가족에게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생각에 매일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조금씩 상황이 나아졌습니다. 더 이상 위험한 일을 하지 않아도 되었고 제 생활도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여전히 가족이 그립고 고향이 그리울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었습니다. 제가 한국에 와서 겪은 모든 일들은 결코 쉽지 않았지만 저를 더 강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지금도 제 꿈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 많은 돈을 벌어 가족을 돕고 언젠가는 고향으로 돌아가 부모님과 함께 편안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이제 저는 코리안 드림을 이룬 것이 아니라 꿈을 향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한국에 온 이유는 단지 돈을 벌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살고자 하는 제 자신의 의지였습니다. 그리고 그 의지는 앞으로도 저를 지켜줄 것입니다. 한국에 합법적으로 일하고 있는 이들은 18,000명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불법 체류가 많을까 하고 생각하는 한국인들도 계실 텐데요. 태국 대졸 초임은 2만 바트 정도의 돈을 받는데 아마 한국 돈으로는 73만 원 정도일 거예요. 한국에서는 4만 5천 바트 이상을 벌게 되니 165만 원이라는 큰 돈이죠. 2배 이상의 임금을 받게 되니 태국인들은 점점 더 한국으로 오고 싶은 거예요. 저도 한때는 불법 체류자 신분이었기에 한국 정부에서 태국인에 대해 엄격하게 심사하는 것도 다 이해합니다. 또 불법 체류와 마약도 문제가 되어서 그렇죠. 최근 태국과 베트남 등 동남아 입국자 가운데 마약을 숨겨 들여오다 적발된 사례가 더 빈번해서 그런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들어왔던 2022년에도 저 포함해서 50명 가량의 태국인들이 제주도로 입국했다가 사라졌으니까요. 개인적인 바람은 저는 그렇게 하지 못했지만 합법적인 방법으로 한국에 방문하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마약에 관한 엄격한 국가이니 절대 마약도 하지 않았으면 해요. 그래야 한국에서 거주하는 태국인들의 이미지를 조금이나마 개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달이었나요? 임신한 여성이 단속을 피해 도망치다가 부상을 입고 그로 인해 태아를 잃게 되었다는 안타까운 기사를 보았습니다. 불법 체류는 잘못된 일이지만 태아를 잃게 된 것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일이었습니다.
불법 체류자의 신분이라는 이유로 충분한 의료 조치를 받지 못하고 결국 강제 출국으로 이어진 기사에서 이주 노동자에 대한 태도와 시스템의 문제점을 여실히 드러냅니다. 단속 과정에서 특히 임신한 여성과 같은 취약한 상황에 있는 이주 노동자들에게는 더욱 세심한 배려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불법적인 행태를 하는 것은 단속해야 하겠지만 일하러 온 노동자들에게는 강제 단속이라는 명목 아래 이들의 생명과 건강이 위협받는 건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런 비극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태국인들도 노력해야겠습니다. 그리고 한국 정부와 사회도 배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주 노동자들에게도 한국인들의 따뜻한 배려와 아량을 베풀어 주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